그 임나를 어디로 볼 것이냐 하는 문제를 박찬하 의원께서 좀 정리를 해주죠.
네. 일본서기의 숭신천황 육십오 년조입니다. 비씨 삼십삼 년으로 얘기되어지고 있는데요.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것은 뭐냐면 어, 임나의 위치를 설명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것도 세 가지 조건으로. 임나가 일본서기에 최초로 등장하는 기록이면서 임나의 위치가 어디냐를 명확하게 세 가지 조건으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먼저 읽어보면요. 육십오 년 가을 칠월 임나국이 소나갈길지를 보내 조공하였다. 임나는 축자국에서 이천여리 떨어져 있고 그리고 북쪽은 바다로 막혀 있으며 계림의 서남쪽에 위치하고 있다라고 하는 세 가지 조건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조건이 명확하게 맞아야 합니다. 축자국에서 이천여리, 북쪽은 바다로 막혀 있고 계림의 서남쪽이다라고 하는 거죠. 먼저 축자국에서 이천여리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근우 교수님은 발표 자료에서는 뭐라고 하셨냐면 이삼천리라고 했어요. 약간 물을 흐리듯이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정확하게 이천리라고 했는데 왜 삼천리를 거기다 넣었을까 저는 그걸 생각을 하고 의구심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삼천리를 하면은 구야 한국, 즉 김해로 맞아 들어가기 때문이죠. 자, 삼국지 동이전 외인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서 보면 구야 한국 김해에서 바다 하나를 건너서 일천리를 가면 대마도가 되고 대마국이 되고, 다시 한해라는 바다를 건너 일천리를 가면 일대국, 일지도, 우리가 알고 있는 이끼섬이 되고, 다시 바다를 건너 일천여리를 건너면 말로국이 된다라고 했는데요. 이 말로국 주변이 바로 축자국입니다. 큐슈 북부에 축자국이 있잖아요. 그래서 거꾸로 해서 축자국에서 일천리를 가면 일기도가 되고, 그리고 거기에서 일천리를 가면 대마도가 됩니다. 그러니까 즉 어, 그 축자국에서 이천여리는 분명히 대마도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축자국에서 삼천리를 가면, 그러면 좀 더 가면은 이 김해가 됩니다. 이것을 갖다가 지금의 어떤 자로 재는 듯한 그런 킬로미터의 수가 아닙니다. 당시에, 어, 당시에 관측했던 그런 어떤 거리이기 때문에 정확히 일천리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 문헌적으로 이렇게 어떻게, 어, 되고 있는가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겠고요. 두 번째는 좀 전에 말씀하셨던 북쪽은 바다로 막혀 있고라고 하는 겁니다. 임나의 북쪽은 바다로 막혀 있다. 이것이 바로 북조해라고 하는 건데요. 가장 중요한 것은 여기서 한자 막힐 조자입니다. 막히다 또는 험하다, 떨어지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그 대표적인 뜻이 바로 막힐 조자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북쪽은 바다로 막혀 있다라고 해석을 하면 됩니다. 그런데 북쪽이 바다로 막혀 있다라고 하면은 이거는 김해라든지 한반도 남부가 전혀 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학자들이 변형적인 번역을 하기 시작합니다. 일본의 관학자 미시나 쇼헤이는요, 북조해의 주어를 임나가 아닌 축자국으로 바꿔서 해석을 합니다. 그러나 동일 문장에서 앞뒤 주어를 바꾸어 해석하는 것은 무리가 있죠.
그리고 스에마스 야스카즈는 어, 거축자국 이천여리 여기서 이렇게 싹 끊어지는데도 불구하고 북조해라고 하는 리에서 그 다음에 북조해잖아요. 근데 북을 갖다가 리에다 붙입니다. 그러면 축자국 이천여리 북 이렇게 하고 조해 이런 식으로 해서 북을 앞문장에 붙여서 해석함으로써 한반도 남부의 임나를 설정하려고 했는데 이것도 굉장한 무리수죠. 말이 안 되는 그런 번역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나라 국내를 보면요, 한국사 데이터베이스를 보시면 거기 보면은 뭐라고 하냐면은 주석에서 일본서기의 편찬자가 잘못했다. 북조해라고 하면은 한반도 남부가 나오질 않으니까 이건 편찬자가 뭔, 뭔가 이렇게 잘못 쓴 거 아니냐라는 식으로 우리 스스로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대로 보지를 않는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서 또 하나는 뭐냐면 동북아 역사재단의 번역서, 일본서기 번역서를 보면은 북쪽은 바다로 막혀 있다라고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이 조자라, 조자를 뭘로 해석하냐면 사이에 두고라고 하는 괴이한 말로서 번역을 하게 됩니다. 사이에 둔다라고 하는 조자는 없죠. 그래서 이것은 뭐냐면 임나를 한반도 남부에 비정하고 싶은 강력한 욕망이 이러한 오역을 자행, 오역을 자행했다라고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로 계림의 서남쪽까지 이렇게 맞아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까지 보면 어, 축자국에서 이천여리, 그 다음에 어, 두 번째로 북조해, 이거에 해당되는 것은 바로 대마도인데요. 어, 최재석 교수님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임나는 신라의 서남쪽에 있다는 내용은 좀 모호한 것으로 볼 수 있으나, 계림이죠. 계림의 서남쪽에 있다는 것은 모호한 것으로 볼 수 있으나 그 당시의 방향 감각이나 지리적 지식으로 보아 대마도가 신라의 남쪽이 아니라 서남쪽에 있다고 해도 첫째 내용이나 둘째 내용을 결정적으로 바꿀 조건은 되지 못한다고 생각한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이것은 뭐냐면 첫 번째, 두 번째 조건이 맞으면서 이 계림의 서남쪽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으로 보면은 두 가지로 해석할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학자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김해로도 그냥 방향을 보면 아, 이거 김해인 것 같다, 한반도 남부인 것 같다라고 해석할 수도 있지만 대마도로도 해석할 수 있는 것이 세 번째 조건인데, 첫 번째 그러면은 첫 번째, 두 번째 조건은 만족하고 이 세 가지를 전부 다 만족해야 된다는 거죠. 또 하나는 뭐냐면 축자국에서 이천여리 북조해 등이 모두 바다와 해류를 기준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계림에서 해류를 타고 내려오는 방향을 기준으로 하고 있다면 계림의 서남쪽은 대마도가 또 정확하게 일치하는 위치에 있다고 볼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 일본서기가 밝힌 임나의 삼 대 조건, 축자국에서 이천여리, 북쪽은 바다로 막혀 있고 계림의 서남쪽은 대마도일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제가 이제 그 토론을 작년 십일월에 나갔을 때도 이도학 교수님께서 아, 이 숭신 육십오 조는 명확히 대마도가 맞다라고 분명하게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그렇지만 이 숭신 육십오 조만 보면 안 된다라는 식으로 흐리기는 하셨죠. 그래서 임나는 대마도다. 일본서기의 확고한 대답이 이렇게 여기에 나오고 있고요. 이후에는, 이후에 임나가 시대를 지나가면서 대마도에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북서부의 조그마한 땅이었다가 대마도 전체를 얘기하다가 나중에는 이제 큐슈까지 확장되는 모습도 보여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